짝사랑 어쩌면 좋을까요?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. 좋아하게 된 지 일 년 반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좋아하기에는 너무 멋진 사람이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심지어 이 사람은 저와 어떤 접점이 없음에도 싫어하는 것 같고, 제 친구였던 애 중 한 명은 제가 학교를 자주 째는데도 성적이 잘 나와서 욕했다더라고요. 아무튼 그래서 이유, 그 이유인가 싶어서 이제 등교도 잘 하려 합니다. 근데 이유가 아니라면 다른 이유가 있-, 뭔지도 모르겠네요. 그냥 너무 보잘것없는 제가 애를 좋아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지식인의 글을 올려봅니다. 아, 그 친구랑은 이제 남은 고삼도 같은 학년일 겁니다. 일 학년 때 같은 반이었고 이 학년 때 마지막에 어디 학과를 저-, 갈지 정했는데 그 친구는 저랑 같은 과를 결정하게 돼서 지금도 같은 반이고 내년까지 같은 반일 예정입니다. 어, 칠 반 있습니다. 음. 솔직히 이런 고민을 하면은 제가 하는 레퍼토리 중 하나로 그냥 솔직하게 말하는 게 낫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로 차이든 안 차이든 그냥 솔직하게 말해라. 좋아하는 사람이면 솔직하게 말해라고 얘기를 하는데, 물론 저도 잘 못하고 있어서 <laughs> 그런, 그런 말을 하는 게 조금 의아한데, 말 안 하는 게 훨씬, 말 안 하는 것보다 말하는 게 솔직히 마음은 더 편합니다. 물론 이것도 선택에, 선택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라지는데, 내가 만약에 아 나는 이게 좋다 저게 좋다라고 이거 이걸 하는 게 낫겠다 저걸 하는 게 낫겠다라고 선택을 해서 이게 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그걸 하는 게 나은 거죠 뭐. 뭐 어쨌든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솔직히 말하면 그냥 말하는 게 나아요. 그러고 나서 아 나 따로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라든가 그래 사귀자 하면은 뭐 사귀는 거고, 미안해 나는 조금 뭐 그럴 생각이 없어 뭐 나는 뭐 어쩌고 저쩌고 막 그런 식으로 이제 거절하면은 차라리 마음은 정리가 되잖아요, 어느 정도. 그렇기 때문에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은 이제 가서 아 저 얘 좋아 너 좋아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낫습니다. 거기서 이제 고민하고 있다가 괜히 솔직히 그 고민하고 있는 게 나쁘다고 생각은 안 드는데, 문제는 그거를 계속 안 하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차라리 얘기하는 게 낫다라고 말씀드릴게요. 음, 뭐 어쨌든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, 만약에 분을 좋아하신다면 이야, 좋아한다고 솔직하게 말하는 게 낫습니다. 왜냐면 그분이 거절을 만약에 거절한다고 해도 자신이 마음은 표현했기에 훨씬 가벼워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그분이 거절하거나 하는 게 그러, 그러시다면 이야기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지만, 만약에 그렇지 않으시다면 이야기 하는 게 좋아요. 음, 음, 싫다거나 하시면 음, 음, 어색해서 싫으시거나 하시면 마음은 물론 그분 친구에게 거절해서 그분이 그리고 만약 그때는 친구로 <laughs> 지내, 지내자라는 이야기는 해보세요. 힘드실지도 모르지만 음, 이러, 이 얘기는 쓰지 맙시다. 이렇게만 적어드립시다. 됐습니다.